오늘은 빠쫑하는 타워 사칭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일단 여기 김유비의 타워 그룹이라고 써있죠. 그리고 여기 설명 자세히 뭐 유튜버가 만든 타워라고 써있죠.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오미또니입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인사 잘 못해가지고 어쨌든 한번 올라와 보겠습니다. 아, 올라가기 전에 이걸 알아야 할 게 있는데요. 자, 여기 자세하게 보시면 여기 쭉 가다 보면 그냥 마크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회전하면 이렇게 비용이 생기지 않아요. 어쨌든 좀 고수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사 층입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심했습니다. 어쨌든 다시 한번 올라와 볼게요. 제가 그 빠쭈타가 없어진 이유를 알았는데요. 그 오 층 트럭가 있죠. 아, 나 파트너 안 불렀네. <clears throat> 다시 말하겠습니다. 그 빠쭈타는 타워 있거든요. 그거 오 층 트럭가 있죠. 예, 예. 그거 있잖아요. 그거 트럭가에서 사람들이 마트로를 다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욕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사라졌다네요. 아이고, 얼마나 상처받았으면, 그리고 얼마나 욕을 많이 했으면. 이거 그리고 빠쭈타를 사차고 싶어 하실 사, 그거 사람이 있나봐요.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진짜 빠쭈타는 이렇게 사다리가 조금 보이는데 이건 아예 안 보이죠? 아닌가? 그럼 둘 다 똑같냐? 어쨌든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야는 다로 한 겁니다. 다. 다로 이해해주세요. 자, 어쨌든 한번 가보겠습니다. 진짜 빠쭈타가 그립네요, 왠지. 이거 진짜 빠쭈타라고 믿으신 분들이 많은데 이거 나영이한테, 아니 이거 제 파트너한테 들었어요. 나영이는 아닙니다. 제 그냥 파트너입니다. 그 아바타 꾸미시 있죠. 그 제가 파트너가 두 명 있는데 그 고양이 있죠. 얘 그거인데 제 파트너가 캐릭터가 바꿨어요. 그 저 오늘 얼공 할 겁니다. 제 그거 다 합치, 그거 좋아요 다 백 개 다 합치면 얼공한다 했잖아요. 근데 엄마랑 아빠가 아 이거 그 지금 하면 조금 빠르다라고 해가지고 엄마랑 아빠가 그 얼공을 허락하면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못생겼다고 하지 않기. 아, 여러분 그리고 저 좋아요만 누르지 말고 제발 댓글 좀 해주세요. 맨날 댓글창을 확인해 보면 제 댓글밖에 없어요, 진짜. 어쨌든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주 후회를 한 이 스파쪼타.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